신당동에 있는 예수마을교회에서 청년부 사역 담당을 하고 있는 김대해 전도사라고 합니다. 김대해라고 하는데 대부분이 이름 들으면은 아, 큰 바다 이러시는데요. 큰 바다가 아니고 큰 은혜고요. 제가 엔터테인먼트를 운영하다 보니까는 참 힘든 일도 많았고 몹쓸 일도 많이 겪어봤습니다. 어, 제가 알고 있는 모든 직업군 중에서 가장 고독한 직업이 아닐까라는 생각을 합니다. 처음에 이 정도 내 옆 사람만 지켜주면 되겠지라는 마음으로 간접적으로 일을 볼 때는 그게 소화가 됐어요. 진짜 오면 상담도 해주고, 뭐 상담이라고 해봤자 그냥 밥 먹고 기분 풀어주고 교회를 앉혀놓는 것만으로도 뭔가 잘 연결이 되고 예수를 만나는 계기가 됐는데, 이제 본격적으로 이 업에 들어오다 보니까는 이 업에 더 깊이 빠져있는, 더 깊은 우울증에 있는 사람들을 만났어요. 같이 드라마 촬영을 하기로 했던 배우가 대본 리딩하기 일주일 전에 또 자살을 한 거예요. 이게 연극퍼가지고. 이제 그때 아, 나랑 맞지 않아. 나는 이거 할 수 있는 자격이 없는 사람이야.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. 어, 이것은 내가 견딜 수 없는 것이다. 그냥 하나님이 진지하게 나를 부르셨으니 신학을 하자. 그런 마음의 결단을 하고 있던 도중에 장학일 목사님을 원래 알던 사이도 아닌데 우연히 만났어요. 저는 엔터 이 거친 세계에 맞지도 않고 다 포기하고 그냥 주의 길을 가고 싶습니다 라고 했는데 그날 굉장히 혼났던 기억이 있어요. 이게 무슨 말이냐. 하나님이 너한테 뜻하신 바를 찾아야지 너가 원하는 자리에 있어서는 안 된다. 말씀으로 교육을 주시더라고요. 그래서 한순간에 깨달음을 얻고 이제 멘토가 되시고 따라가다 보니까는 감리 신학대학원에 와 있더라고요. 이 배우들한테 건강한 연예계 생활을 할 수 있게 해주고 싶어요. 지금 이제 일 년 육 개월이 좀 지나가는 시점에서 제가 기도하고 제가 감리교회에 온 이유를 하나님께 여쭤보다 보니까는 교단이 다르지만 다 너무 좋은 뜻과 같은 하나의 예수님이라는 뜻이 있잖아요. 하지만 분명히 차이가 있는데 이 중간에서 이 교단들의 연골 역할이 돼서 그게 뭔지는 모르겠지만은 우리가 교단을 초월한 예수 교단으로 뭔가 하나 일을 하나 할 때 이들을 엮을 수 있는 일을 하나 할 수 있지 않을까. 또 문화라는 도구가 중간에 들어갔을 때 하나로 힘을 합칠 수 있는 계기가 되지 않을까. 이 부족함을 채워주시기 위해 감리교로 보내주시지 않았나.